7월 5주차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. 5주차에는 스펙주 하나를 포함해서 총 두 종목의 이 청약 일정과 두 종목의 신규 상장 예정되어 있습니다. 7월의 마지막 공모주 아이티켐의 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아이티켐의 공모청약일은 28, 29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KB증권입니다. 상장일은 8월 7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희망 공모가 밴드는 14,500원에서 16,100원으로 상단 16,100원 기준 시가총액은 2,026억 원 규모입니다. 이 아이티켐은 정밀화학 소재 위탁 개발 생산 기업으로 이 디스플레이 및 의약품에 쓰이는 소재 등을 제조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의약품 분야에서는 당뇨병 이 복합제에 쓰이는 이 원료 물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. SK바이오텍의 최우선 협력업체로 있습니다. 해당 물질 생산 경험을 바탕으로 비만, 당뇨, 항암, 면역 치료, 백신 등 이 다양한 적응증의 원료로 활용되는 올리고펩타이드, 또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등 이 원료 의약품 기술을 이전받아서 공동 공정개발 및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 의약품 분야의 매출 비중은 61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디스플레이, 그리고 이 프린터 감광제인 이 OPC 분야는 합쳐서 이렇게 39% 가량을 차지하고 있는데, 이 디스플레이 부문에서는 발광층 소재와 또 이 발광층을 보조하는 유기물층인 이 공통층 소재를 제조하고 있고요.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 등에 납품하는 1차 소재 협력업체 4곳을 고객사로 확보 중에 있습니다. 실적을 보면 24년 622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. 영업이익이 64억 원, 또 순이익이 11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 실적들 대비 매출액 지속적으로 좀 성장 중에 있는 모습이고요. 또 이익률 또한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흑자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다가 24년에 좀 이렇게 영업이 크게 증가했습니다. 순이익 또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한 모습입니다. 25년 1분기 실적은 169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. 영업손실 9천만 원, 순손실 6억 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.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15.44%로 많지 않은 모습입니다. 공모주주 물량이 12.72%이고 기존 주주 물량이 2.72%로 유통 물량의 대부분이 이 공모주주 물량인 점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이 아이티켐의 이번 공모에는 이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어 있습니다. 상장일부터 3개월까지 행사가 가능하고 손실폭을 10%로 제한할 수 있다는 점도 청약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입니다.
아이티켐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50만 주에서 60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요. 최소 청약 주식수는 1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16,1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80,500원이 되겠습니다. 이 아이티켐의 청약 정보를 살펴봤을 때 의약품 쪽과 또 이 디스플레이 쪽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게 조금 특이한 모습인데 기술력도 있고 또 실적이 왔다 갔다 하지만 흑자를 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기업으로 보입니다. 안정적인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어서 실적적인 성장을 또 추후 기대해 볼 만할 것으로 보이고 무엇보다 이 오버행 우려가 크게 없다는 점과 환매 청구권이 있다는 점에서 가볍게 청약을 해볼 만한 조건은 된다고 보여집니다. 내일 나오는 수요예측 결과까지 체크하면서 청약 여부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.